이찬원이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전한 특별한 결혼 선물. 무대를 눈물로 물들인 감동의 순간 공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서울의 한 웨딩홀에서 펼쳐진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을 넘어서 그 어떤 예능 방송보다 더 큰 감동을 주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날의 주인공은 단연 신랑 박현호와 신부 은가은이었지만 결혼식에서 가장 큰 감동을 선사한 인물은 바로 그들의 친구이자 사회자 이찬원이었다. 일. 특별한 순간의 시작. 사월 십이일의 결혼식. 서울 한복판의 웨딩홀은 결혼식을 준비하는 이들의 기대와 설렘이 가득 찬 장소였다. 수백 명의 하객들이 참석한 가운데 신랑과 신부는 특별한 의미가 담긴 결혼식을 위해 자리를 빛내고 있었다. 신부 은가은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신랑 박현호는 차분한 모습 속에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설렘이 묻어나는 표정을 지었다. 이들이 결혼식을 준비하는 동안 방송에서 보여줬던 화려한 캐릭터와는 또 다른 현실적인 사랑의 이야기를 예고하는 순간이었다. 이 예능 속 사랑, 현실 속 결혼으로. 이들의 사랑은 단순히 방송 속 캐릭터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 은가은과 박현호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함께 출연하며 사랑의 도깨비 커플이라는 별칭을 얻었고 그들의 케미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감정이 단순한 케미를 넘어서 사랑으로 발전하게 됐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사월 많은 팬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을 결심했다. 두 사람의 연애는 처음 방송에서 시작된 것처럼 자연스러운 진화의 과정을 거쳤다. 시청자들은 농담처럼 둘이 사귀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던졌지만 그것은 결국 현실이 되었고 그들의 사랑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인 로맨스로 다가갔다. 삼. 결혼 발표 후 일어난 작은 소동과 해명. 하지만 결혼 발표 후 두 사람은 예상치 못한 논란에 휘말렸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박현호가 은가은의 집을 처음 방문하는 장면이 방송되면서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미 동거 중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이에 대해 제작진은 촬영 시점과 실제 상황의 차이를 설명하며 해명했지만 여전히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불편한 시선이 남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차분히 임하며 결혼식을 준비해 나갔다. 사. 결혼식에서의 감동적인 순간.
그리고 드디어 사월 십이일 결혼식이 시작되었다. 이 특별한 날, 하객들 속에서는 결혼식을 축하하는 한편 그들의 사랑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이 가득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결혼식이라는 공식적인 순간을 맞이했고 그 중심에는 사회자 이찬원이 있었다. 이찬원은 단순한 사회자가 아니라 두 사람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이들의 이야기를 잘 아는 증인으로서 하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다. 이찬원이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결혼식의 시작을 알렸을 때 많은 하객들이 눈물을 흘렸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방송에서 보지 못한 이들의 사적인 고민과 그들이 겪어야 했던 오해와 편견을 이겨낸 용기, 그리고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다. 오. 이찬원의 축가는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결혼식에서 가장 큰 기대를 모은 순간 중 하나는 바로 이찬원의 축가였다. 이찬원은 이 곡은 가은 누나가 예전부터 좋아하던 노래라며 감정이 실린 목소리로 곡을 소개했다. 그의 노래 참 좋은 사람은 결혼식장을 따뜻한 울림으로 가득 채웠고 하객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눈물을 참지 못했다. 은가은은 눈을 감고 박현호는 고개를 숙이며 그 노래를 들으며 마음속 깊이 감동을 느꼈다. 이찬원의 축가는 단순히 축가의 의미를 넘어서 두 사람의 사랑을 진심으로 담은 특별한 선물이 되었다. 육. 예능과 현실을 넘나든 우정과 사랑. 이찬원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큰 역할을 했다. 그는 결혼식 컨셉과 신랑 신부의 의상 스타일링을 함께 고민하며 신혼여행지 예약까지 직접 도와주었다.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는 단순한 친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가 두 사람의 결혼식에서 보여준 진심은 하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많은 하객들은 이찬원의 존재가 정말 특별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결혼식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결혼식에 참석한 사람들의 감동적인 후기들이 쏟아졌다. 한 하객은 이찬원의 눈물이 더 감동적이었다고 말하며 다른 하객은 은가은의 드레스가 정말 예뻤다고 언급하며 그날의 순간을 회상했다. 칠. 진심을 전하는 결혼식. 이날의 결혼식은 단지 두 사람이 사랑을 맹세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우정, 진심과 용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시간이었고, 방송 속 캐릭터와 현실 속 사람들의 차이를 넘어서 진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시간이 되었다.
그날의 결혼식은 결코 화려한 스타들의 결혼식이 아니었다. 오히려 방송과 현실을 넘나드는 진짜 사랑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가득했다. 팔. 결혼식 후에도 계속되는 응원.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많은 팬들은 이찬원, 은가은, 박현호에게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축하의 순간을 넘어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또한 결혼식을 통해 그들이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결혼식 후 박현호는 이찬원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은가은은 밝게 웃으며 그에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그들은 그날의 결혼식이 단지 예쁜 사진에 담긴 순간만이 아니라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을 따뜻한 기억이 될 것임을 느꼈을 것이다. 이날 결혼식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두 사람의 결혼식이 단순한 연예인들의 결혼식이 아니었다는 점이다. 화려한 드레스와 아름다운 웨딩홀의 장식, 그리고 그와 어울리는 사회자와 하객들의 축복이 있는 전형적인 결혼식 장면 속에서도 이 결혼식에는 다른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방송에서 보던 모습이 아닌 진심으로 서로를 향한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는 순간들이 가득했다. 특히 이찬원이 사회를 맡으면서 그가 가진 깊은 감정이 드러났다. 방송에서는 웃음과 농담으로 가득 차 있을 그가 결혼식에서 보여준 진지하고 감동적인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마이크를 잡고 한마디씩 건넬 때마다 하객들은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을 느꼈고 결혼식의 분위기는 점점 더 따뜻하게 변해갔다. 이찬원은 단순히 사회자가 아니라 은가은과 박현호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이들의 사랑을 가장 잘 아는 증인으로서 그 자리에 있었다. 이날 결혼식은 또한 방송에서 만들어진 이미지가 아니라 그들의 실제 삶을 기반으로 한 진정성 있는 이야기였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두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우려를 뛰어넘어 그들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다. 방송에서 보여준 웃음과 유머가 그들에게만의 매력이라면 결혼식에서는 그들의 진정성과 진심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많은 팬들이 그들의 결혼식 장면을 지켜보며 그들이 과거의 캐릭터와는 다른 진짜 사람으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이 결혼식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그들이 결혼식을 통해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겼다는 점이다. 방송에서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농담을 하기도 했고 그들의 사생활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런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결국 결혼식을 통해 진짜 사랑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티비 화면 속의 이야기나 대중의 기대를 넘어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었고 그 진심이 결혼식이라는 중요한 순간에 고스란히 드러났다. 하객들은 그들의 결혼식을 통해 단순히 연예인의 결혼식이 아닌 진짜 사랑을 보고 느낄 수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은 결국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이라며 이 결혼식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힘을 깨달았다고 입을 모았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그래서 더욱 특별했다. 그들이 보여준 진심은 단순히 자신들의 이야기를 넘어서 사랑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사람들 마음에 깊이 새겨주었다. 이 결혼식은 또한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인 만큼 그 의미는 그 누구도 쉽게 간과할 수 없는 특별함을 지녔다. 박현호와 은가은은 이날 결혼식을 통해 서로에 대한 사랑을 공식적으로 다짐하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세상과 나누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증인이었던 이찬원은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하고 깊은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결혼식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여러 가지 반응들이 쏟아졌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결혼식을 두고 정말 멋진 사랑이었다는 말을 남기며 그들이 보여준 사랑의 힘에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다. 특히 이찬원이 결혼식 중에 부른 참 좋은 사람이라는 노래는 그 자체로 결혼식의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주었다. 그 노래가 끝난 뒤 하객들은 모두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다독였고 결혼식은 어느새 사랑과 우정, 진심이 모두 담긴 특별한 순간으로 변했다. 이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다. 방송과 현실을 넘나드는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지 스타들의 결혼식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던져주었다. 사랑이란 단순히 좋은 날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하며 서로를 지지하는 것임을 그들은 몸소 보여주었다. 그리고 이 결혼식을 통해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는 마음을 더욱 확고히 하게 되었다. 그들은 이제 단지 방송 속 캐릭터들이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서 서로를 사랑하며 새로운 인생을 함께 살아갈 반쪽을 찾았다는 사실을 모두에게 알린 것이다. 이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우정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 특별한 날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서울의 한 웨딩홀에서 열린 박현우와 은가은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이야기였다.
방송과 예능을 넘어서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을 더욱 가깝게 진지하게 느낄 수 있었다. 이 결혼식은 시청자들이 눈여겨보던 스타 커플이 아닌 두 사람의 진심과 감동이 중심이 되어 그 자체로 따뜻하고 진솔한 메시지를 전했다. 일. 예능과 현실을 넘나드는 두 사람의 진심. 은가은과 박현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우정의 경계를 허물며 그들의 관계를 넘어서는 진실된 감동을 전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함께한 인연이 현실 속에서도 깊은 사랑으로 변해갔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방송을 통해 형성된 캐릭터와 실제 삶에서의 감정은 다를 수 있다는 점에서 그들의 결혼 발표는 큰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다. 공개열애 선언 이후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팬들의 관심을 끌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과 사랑을 공유하는 기회가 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방송에서 보여준 케미뿐만 아니라 시간과 함께 성장한 진정성 있는 관계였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들은 우정에서 사랑으로 또 사랑에서 결혼으로 이어졌다. 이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다. 특히 방송 속에서 보여준 모습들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관계가 단지 화려한 스타 커플의 판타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이. 결혼식의 감동적인 순간들. 결혼식 당일, 하객들은 물론 두 사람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도 그들의 결혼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가득했다. 결혼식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바로 사회자 이찬원의 감동적인 축사였다. 그가 마이크를 잡고 오늘은 두 사람이 함께 걷게 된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많은 하객들이 눈물을 훔쳤다. 그 말 속에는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들의 사적인 고민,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랑을 이어온 과정을 알 수 있었다. 이찬원의 축사는 단순히 웃음을 자아내기 위한 말이 아니었다. 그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고 그들의 사랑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었다. 이찬원이 슬픈 일이 있더라도 함께 울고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웃는 것이 부부의 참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덧붙였을 때 하객들의 마음속에서 울림이 퍼져나갔다. 그 말은 단순히 결혼식의 일부분이 아니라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실된 것인지를 확실하게 전해주었다. 삼. 진정성 있는 축가와 눈물.
결혼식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찬원이 부른 축가였다. 이찬원은 이 곡은 가은 누나가 예전부터 좋아하던 노래라고 말하며 감정을 담아 참 좋은 사람을 불렀다. 그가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은가은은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그 노래의 가사와 멜로디는 그들에게 단순히 좋아하는 곡 이상의 의미를 지녔을 것이다. 이 노래는 그들이 함께 겪어온 수많은 순간들을 상기시켰고 그 순간에 함께했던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담겨 있었다. 박현호는 고개를 숙인 채 이찬원의 노래에 감동하며 눈물을 삼켰다. 이 장면은 결혼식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주었다. 이찬원의 노래가 끝난 뒤 박현호는 마이크 없이 고마워요 라고 말하며 이찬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 말은 작은 소리였지만 결혼식장 안에서는 모든 이들에게 크게 울려 퍼졌고 참석한 하객들은 그 순간을 평생 기억할 것이다. 이찬원이 결혼 준비 과정에 깊게 참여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그가 두 사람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다시금 알 수 있었다. 그는 단순한 사회자가 아니라 두 사람의 진정한 친구이자 마음의 고백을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사. 사랑과 우정의 힘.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날의 기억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나누며 감동을 표현했다. 진짜 사랑을 느꼈다. 결혼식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감동적인 순간을 경험했다는 등의 후기가 이어졌다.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뿐만 아니라 그들의 친구이자 사회자인 이찬원까지 모든 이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은 특별한 경험이었다. 이들은 예능과 현실을 넘나드는 인연을 통해 서로에 대한 진심과 사랑을 증명해 보였다. 결혼식 후 이찬원은 은가은과 박현호와 함께 손을 맞잡고 퇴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들의 미소는 더 이상 방송의 캐릭터가 아니라 진심 어린 사랑과 우정의 결실을 보여주었다. 사람들은 그 순간을 기억하며 사랑이란 이렇게 진지하고 깊이 있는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마음에 새겼다. 결혼식은 단순히 축복의 순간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의 힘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오. 결혼식 이후의 이야기. 이후 두 사람은 결혼식을 기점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예능과 방송의 세계에서 눈에 띄게 활동하면서도 그들의 개인적인 삶은 점점 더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한 연애와 결혼의 이야기가 아닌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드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또한 결혼식을 통해 사람들은 사랑의 진정성과 우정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사랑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상적인 관계였지만 그들의 이야기가 특별하게 느껴졌던 것은 바로 그들이 보여준 진심 때문이었다. 이찬원의 축가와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단순히 결혼식에서의 한순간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사랑과 진정성의 힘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사실 방송을 통해 대중들에게 익숙했던 은가은과 박현호는 과거의 방송 속 이미지와 실제 삶 사이에서 큰 차이를 보였다. 그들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인기를 끌었지만 그들의 관계가 방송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었다. 그들은 실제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그 사랑을 현실로 만들어갔다. 결혼 발표 당시 일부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진짜인가 하는 의문을 제기했지만 그들의 결혼식은 그런 의심을 불식시킨 순간이었다. 특히 이찬원의 역할은 이 결혼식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그가 단순한 사회자가 아니라 두 사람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그들의 이야기를 누구보다 잘 아는 증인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이 결혼식은 더욱 감동적이었다. 이찬원은 결혼식 중간에 울먹이며 한마디를 덧붙였을 때 많은 하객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들의 진심을 느꼈다. 그가 전한 말은 단지 예능에서 만들어진 캐릭터가 아닌 현실에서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그리고 축가를 부른 이찬원의 노래 참 좋은 사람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아름다운 곡이 아니라 은가은과 박현호의 관계의 깊이를 잘 표현한 곡이었다. 이 곡을 부르면서 그는 감정을 담아 노래했으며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결혼식장을 가득 메운 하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 순간 은가은은 눈을 감고 고개를 살짝 끄덕였고 박현우는 고개를 숙여 그의 친구가 부르는 노래의 깊은 감동을 느꼈다. 이 결혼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모든 장면들이 너무나도 진실되고 자연스럽다는 것이다. 결혼식의 화려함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두 사람의 마음과 진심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다가왔다. 방송 속에서 보면 그들의 사랑이 마치 로맨틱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보였지만 결혼식에서는 그들의 사랑이 어떻게 현실에서 꽃을 피웠는지 그 과정을 함께 지켜본 이들은 모두 알게 되었다. 팬들과 하객들은 그들이 방송 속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고 그 사랑은 결혼식을 통해 더욱 깊어졌다.
또한 결혼식에서 보여진 두 사람의 부모님과 친구들의 모습도 인상적이었다. 그들은 자녀가 선택한 사랑을 지지하며 결혼식을 축복했다. 부모님은 자녀들이 결혼을 통해 서로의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눈물을 흘렸고, 그들의 따뜻한 마음은 결혼식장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이찬원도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자신의 친구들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는 결혼식의 모든 디테일을 신경 쓰며 신랑과 신부가 이 날을 완벽하게 기념할 수 있도록 도왔다. 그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보인 진심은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결혼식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그날의 감동적인 순간들이 공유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날의 결혼식이 단순한 화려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특히 이찬원이 부른 노래와 그가 전한 말은 결혼식 참석자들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참 좋은 사람이라는 곡은 은가은과 박현우의 관계에서 그들이 겪은 어려움과 성장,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결혼식은 단순히 결혼이라는 의식을 치르는 자리가 아니라 두 사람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그들이 서로에게 보여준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다. 그들이 방송 속 캐릭터가 아니라 현실에서 진지하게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시작되었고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겠다는 결심이 느껴졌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사랑과 진심이 담긴 특별한 순간이었다. 이 결혼식이 끝난 뒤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날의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이다. 결혼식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사랑은 그들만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한 큰 가르침을 주었다. 이 결혼식은 사랑이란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그야말로 특별한 하루였다. 결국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뿐만 아니라 그들의 진심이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알려주는 시간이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